제헌국회 사건 순서. 반민족행위 처벌법 제정. 친일파 처벌법. 반민족 행위하는 건 친일파. 프락치 사건. 공소시효 단축으로 끝남. 여수 순천 사건. 농지개혁법. 3정보 이상 농지개혁. 유상매입, 유상분배. 김구 암살. 귀속재산 처리법 제정. 일본인 재산 처리법. 귀속재산 처리, 일본인 재산 처리. 친일, 반민족자 친일파. 반민족자 친일파가 여수 밤바다. 여수 순천 농지. 여수 순천 농지. 반민족자 친일파가 여수 순천 농지에서 김 구해줘, 김 구해줘. 김을 구했더니 여기 있습니다. 일본인이 재산을 줌. 반민족자 친일파가 여수 순천 농지에서 김 구해줘, 김을 구했더니 일본인이 재산을 줌. 귀속재산 처리법. 반민족자 친일파가 여수 순천 농지에서 김 구해줘, 김을 구했더니 일본인이 재산을 줌. 귀속재산 처리법. 반민족 행위, 친일파, 여수 순천, 농지개혁법, 김구 암살, 귀속재산 처리법, 일본인 재산 처리.